예, 오늘은 멀리 경북 영천시 화남면 형곡길 9번지 매운탕 맛있는 물자리 매운탕에 왔습니다. 이 집 진짜 오늘 점심에 줄을 많이 섰거든요. 오늘 또 주말이고 이래서 일부러 멀리 이 매운탕 먹으러 이 영천까지 왔거든요. 이 집은 주로 메기 매운탕하고 그다음에 뼈추리 매운탕, 잡어 매운탕, 그리고 도리도리 뱅뱅 이런 것들을 하는데, 와, 오늘은 저 메기 매운탕을 좀 시켰어요. 지금 바깥에도 지금 손님이 엄청 많아요. 지금 한참 좀 기다렸다가 이 매운탕을 먹었는데 보세요. 야, 매운탕이 지금 보글보글 끓는데, 이거 아까 제가 국물 맛을 조금 봤는데, 오, 진짜 맛있어요. 이 주변에서는 아주 맛집으로 유명한 집인데 한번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. 보세요. 이거 메기가 그냥 통째로 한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잡어들도, 민물 잡어들도 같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 국물이 아주 끝내줘요. 끝내주고, 당면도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집은 고사리 아주 좋은 거 쓰는 것 같아요. 매운탕에는 또 고사리가 최고인데, 야, 이거 잡아보세요. 야, 이게 진짜 매운탕은 이게 냄새가 나면 별로 안 좋은데, 이 집 거는 진짜 소문이 나가지고 한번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. 야, 보세요. 야, 뭐 고사리가 잔뜩 들어있네요. 지금 왼손으로 제가 찍다 보니까 오른손으로 좀 바꿔서 해볼게요. 야, 보세요. 잡어. 그죠? 이 고사리도, 여기 보면 고사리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. 고사리 많이 들어있고, 잡어가 들어있고. 야, 여기 보세요. 제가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. 야, 진짜 이 집이 맛있는지 국물 맛을 봐야 되겠죠? 네, 맛을 보겠습니다. 산초 맛도 조금 나는 것 같고 진짜 깔끔하네요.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. 진짜 맛있는데요? 이거 보세요. 고사리하고 잡어. 그리고 일단 비린내가 안 나니까, 제가 딴 데 거 좀 먹어봤는데 흙냄새하고 이 비린내가 나는데, 이 집은 비린내가 없네요. 맛있는데요? 살도 볼까요? 야, 이 메기살 보세요. 그죠? 메기살. 야, 이 진짜 끝내줍니다. 흙내가 하나도 안 나. 살도 꽉 차고 국물에다가 이렇게 얹혀서 먹으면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.
와, 소주 한 잔 먹어야지, 소주 한 잔. 이 참소주. 여기 지역 소주인데 참소주입니다. 참소주도 한 잔 먹어야 되겠죠? 아, 진짜 맛있습니다. 아, 진짜 국물 맛이 진짜 끝내주는데요. 줄 서서 먹을만 합니다. 제가 이 맛집 많이 다니지만 매운탕 진짜 맛있어요. 야, 이 소문냈던 집이 좀 찾아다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계속 먹게 되는데요. 새우도 조금 들어있네요. 여기 보면 민물새우가 들어있어가지고 이 씹히는 맛이 아주 좋아요. 민물새우 들어있고, 그리고 밑반찬도 진짜 토속적이에요. 네, 김치하고 마늘. 야, 이 음식을 먹으면서 이 감탄사가 나온다는 거는 진짜 맛있다는 얘기죠. 보세요. 고사리하고 야채하고 그냥 이건 좀 많이 졸여야지 맛있는데 고기가 아주 맥이 아주 든든한 게 들어있습니다. 네, 여기 <clears throat> 경북 영천 오셔가지고, 네, 물자리 매운탕 한번 꼭 강추하고 갑니다. 물자리 매운탕 명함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자리 매운탕 오늘도 강추!